자, 그럼 이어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관련된 활용 문제에 생각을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앞에 주어진 것은 바로 원뿔의 전개도입니다. 여러분이 원뿔 하면은 초등학교 때 또 중학교 때 배우신 적이 있죠. 원뿔입니다. 뭐 콘 모양으로 보면 나와 있을 텐데요. 이렇게 돼서 사실 그 원뿔이나 원기둥은 옆면이 모두 구면으로 돼 있어서 모서리를 말하지 않죠. 그래서 여기 경사면을 따로 일컬어 우리가 모선이라고 해서 명칭을 좀 배웠었고요. 그래서 이 명칭 좀 기억해 두셔야겠고, 그다음 밑면의 반지름 우리가 R 잡았었고요. 높이 잡았었습니다. 여기서 그때 배웠던 가장 뭐 중요한 관계라 그러면 이걸 이제 이 밑면 이렇게 칼로 탁 잘라내고 여기도 딱 잘라내서 펼치면 이 옆면이 바로 이러한 부채꼴 모양이 됐다라는 것들이고, 그다음 이 밑면이 원이 됐다는 건데, 중요한 상관계 하나 있죠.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부채꼴 잘라낸 옆면의 부채꼴의 호의 길이하고요, 밑면의 원의 원주가 같아야 됩니다. 길이가. 그래야지 이게 이 부분이 이 부분과 맞아 들어가면서 원뿔 모양이 만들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둘이 같아야겠습니다. 우리가 뭔가 명칭을 정해줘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모선 길이 우리가 A라고 잡아주고요. 모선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A. 저기선 바로 모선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채꼴의 중심과 크기는 우리가 명칭을 뭐 세타라고 하죠. 라디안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 요 부분이죠. 사실 이 원주랑 똑같을 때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고 놓고요. 그럼 A란 건 뭐겠습니까? 예, 부채꼴 호의 길이니까 A 세타겠죠. 세타 라디안이라면. 그 다음에 밑면의 반지름을 우리가 여기 중심 잡아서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이 원둘레는 2파이 R이겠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전제가 밑면의 뭐하고, 예, 밑면의 지름, 그죠? 밑에 있는 밑면의 지름을 생각했을 때 밑면의 원주죠, 원주. 그러니까 지름 곱하기 원주. 그러니까 밑면의 원주랑 부채꼴의 뭐의 길이, 예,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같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식으로 정리해보죠. 밑면의 원주면 2파이 r 하면 되겠고요. 호의 길이 L이니까 이건 뭐야? A 세타입니다. 요 관계식 여러분 문제 풀 때 자주 쓰셔야 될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바로 겉넓이죠. 겉넓이. 저 원뿔의 겉넓이. 뭐 부채꼴만 하면 좋은데 원뿔의 겉넓이죠. 여러분이 뭐 이렇게 원 그림이 좀 조악합니다만 밑면의 원하고 저 부채꼴 넓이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외국 뭐 아울루 그 외국의 저 공식집 책 보면, 그죠? 거기 보면 공식으로 나와 있기도 합니다. 공식들 참 좋아하죠, 외국 책들이. 근데 우리는 그렇게 공식으로 따로 하진 않고요. 이해를 해서 문제를 풀도록 하죠.
겉넓이면 결국 밑면의 넓이 파이 r의 제곱, 그죠? 거기다가 부채꼴 넓이니까 뭐죠? 이 2분의 RL 이렇게 계산을 하기도 합니다. 됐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겉넓이는 밑면의 넓이하고 옆면의 부채꼴의 넓이 이렇게 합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혹 나오는데요. 그 다음 간혹 이 여러분이 원뿔로 와서요. 요 원뿔의 높이, 그러니까 원뿔의 꼭지점이죠. 각뿔의 꼭지점이고 원뿔도 꼭지점이 있습니다. 꼭지점이고 밑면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게 원의 밑면의 원의 중심과 일치하게 되는데, 요 높이랑 반지름 모선 길이 갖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런 문제도 생각을 좀 해 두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음미해 볼 것은 결국 이 부채꼴의 세타로 결정되는 게 바로 세타랑 A곱, 이 모선의 길이와 중심각 크기 곱이 바로 호의 길이고, 호의 길이는 바로 뭘 결정하죠? 예, 얘를 결정합니다. 밑면의 원주의 길이를 결정하거든요. 원뿔이 되려면. 따라 세타가 커진다는 것은 지금 여기서 바꿀 수 있는 건 반지름밖에 없거든요. 세타가 커지면 반지름도 커져요. 그러니까 세타가 크면 이게 좀 짜리몽뚱한 원뿔이 되는 거고, 세타가 작아질수록 뾰족한 원뿔이 된다. 이런 식의 상관관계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6번 문제 보시면 중심각 크기가 세타고 반지름 길이가 6인 부채꼴 PAB죠. 이러한 부채꼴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PAB. PA 위의 점 P에서, 요 P에서 딱 무슨 점에 꽂혀 있네, 그죠? 예, P에서 반지름 1인 원, 이게 반지름 1인 원입니다. 1인 원이 접하고 있다. 한 점과 만나, 이 꼭점이 딱 만나 있다는 얘기죠. 얘가 미끄러지듯이 굴러가는 거죠. 때로로 붙어서 출발해서 부채꼴과 접하면서 하니까 한 점을 닿으면서 계속 굴러가는 거죠. 이렇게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는 겁니다. 떼굴떼굴떼굴 굴러서 예, 왔더니 P점으로 돌아왔다. 그럼 몇 바퀴 굴렀느냐? 예, 세 바퀴 굴렀습니다. 그 세 바퀴가 말해주는 게 뭐예요? 여러분 굴렁쇠 문제 같은 거 많이 다루신 본 적 있죠? 예. 지금 보면 반지름이 1인 원이 세 바퀴 굴렀다는 것은 세 바퀴 굴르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뭐 간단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원이 있잖아요. 한 점과 접하는 건데 이게 한 바퀴 굴르면 이렇게 다시 굴러서 이 점이 제자리에 와야죠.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아까 봤지만 부채꼴의 면과 한 점에서 만나잖아요. 그럼 그 점과 만난 길이가 즉, 그러니까 점이 이제 선이 되는 거죠. 이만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한 바퀴 여기서 여기까지 한 바퀴 떼구루루루루 사실 이게 한 바퀴 굴러서 간 건데 여기서 굴러간 거리가 바로 이 친구가 바로 요거, 예, 원주 하나랑 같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여기서 한 바퀴 굴러서 여기 왔다 치면, 그죠?
맞습니까? 이 점이 뭐 여기서 2점 됐다가 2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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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점 되면서 모양이 아마 그 궤적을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딱 제자리 왔겠죠? 그러면 그때까지 원하고 이 부채꼴면하고 닿은 길이가 바로 원의 둘레, 원주 한 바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그 PB, 그 다음에 호의 길이 BA, 그 다음에 또 반지름 PA를 더한 값이 예, 원주 세 바퀴의 길이와 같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납득되셨죠? 그죠? 예, 얘를 굴러간 거니까 이런 바퀴가 이제 밑면과 닿은 길이가 바로 굴러간 길이가 되는 거죠. 그런 정보를 캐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부채꼴의 둘레 길이랑 같죠? 부채꼴의 둘레 길이는 요 반지름 6인 거 두 개에다가, 그죠? 그 다음에 호의 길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호의 길이 AB는 뭐죠? 호의 길이 이렇게 쓰면 되죠. 호의 길이 AB는 R세타니까 세타를 우리가 라디안으로 표시하면 호의 길이는 6세타 하면 되겠고, 그죠? 그러면은 이제 원이 세 바퀴 돈 거리니까요. 그럼 PA 더하기 PB 더하기 부채꼴 호의 길이. 그러니까 PA에다가 PB에다가 부채꼴 호의 길이를 더한 게 바로 원이 세 바퀴 돈 거. 자, 반지름이 1이라 그랬으니까 지름은 2죠. 한 바퀴 원주는 2파입니다. 2파이. 그 몇 바퀴? 예, 세 바퀴 한 거죠. 자, PA, PB 전부 6씩입니다. 그럼 6 더하기 6 더하기, 그죠? 호의 길이도 6세타고요. 요거는 6파이가 되겠습니다. 6대 약분해버리니까 세타 플러스 2가 파이가 되겠죠. 따라서 세타 값을 물어봤습니다. 세타는 파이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2번이죠. 이렇게 풀 수 있겠습니다. 1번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10이고 중심각 크기가 세타인 부채꼴 모양이 종이로 원뿔을 만들었다. 밑면의 반지름을 R이라 하자. R이 1일 때 세타가 A이고 R이 3일 때 세타가 B다 라는 얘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바로 이 모선의 길이 10 곱하기 세타를 한 거니까, 그죠? 그거랑 뭐랑 같아야 돼? 예, 밑면의 원주 같아야 되니까 결국 이 10 곱하기 세타 값이 크면 클수록 이 원주도 커지고 이게 작으면 작을수록 원주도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세타가 1일 때 그 상관관계를 묻는 거죠. 바로 우리가 상관관계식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바로 밑면의 원주와 같다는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 자, 호의 길이입니다. L이라고 그러면 이건 중심각 곱하기 모선 길이 하면 되겠죠. 요거 10세타입니다. 10세타. 그쵸? 그리고 지금 R이 1일 때 3일 때 대입을 할 거니까 굳이 각각 대입하지 말고 문자로 해서 한 번에 식을 세우는 방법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원주죠, 원주. 그럼 뭐죠? 2파이 R입니다. 됐습니까? 그럼 R이 1일 때하고 3일 때니까요. 식을 바로 세우죠.
식을 세워보면 2파이R, 2파이R이 바로 10세타와 같다. 그죠? 세타를 물어본 거니까 세타는 그럼 뭐냐? 예, 5분의 파이 R이 되겠습니다. 약분하면요. 그럼 다 됐죠? R이 얼마? R이 1일 때는 세타 R에 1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때가 A였으니까, 그죠? A는 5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이 얼마일 때? R이 3일 때입니다. R이 3일 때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걸 B였습니다. B. 그럼 5분의 3파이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할 것은 바로 뭐다? B-A죠. 5분의 3에서 5분의 1을 빼니까 5분의 2파이. 이렇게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상관관계에 대한 얘기 좀 아실 수 있어야겠어요. 보니까 A에서 B만큼이요 커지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더 익숙해지면 정비관계라잖아. 그죠? 이게 L세타고 L세타니까. 사실 이게 2배 되니까 얘도 2배가 됩니다. 그죠? 3 빼기 1에서 계산해도 되겠습니다만 우리가 상관관계, 중심과 크기랑 반지름과의 어떤 정비관계를 좀 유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8번 보겠습니다. 밑면의 원의 반지름 길이가 3이고 모선 길이가 9인 원뿔의 겉넓이는 돼 있죠. 우리 그림 한번 그려보시면 이런 거였죠. 좀 뭐 그림이 좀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이 아마 저보다 훨씬 잘 그릴 것 같아요. 여기가 미끌미끌해가지고 곡선이 참 애매합니다. 여기 부채꼴 옆면이 있고요. 요거에 해당하는 이제 밑면이 생기겠죠. 이 말의 뜻은 밑면의 원의 반지름 길이 요게 이제 3인 거고요. 그 다음 모선 길이가 바로 요걸 말하는 겁니다. 9죠, 9. 그럼 상관관계 바로 알 수 있죠. 겉넓이를 알기 위해서는 뭐를 알아야 됩니까? 겉넓이는 이 친구 부채꼴의 넓이 알아야 되고요. 밑면의 넓이는 반지름 나왔으니까 알 거고, 그럼 부채꼴 넓이는 2분의 1 RL, 요 호의 길이 또는 중심과 크기 알면 되는데 호의 길이가 바로 뭐였어? 이거였잖아. 그죠? 밑면의 원주니까 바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거를 묻는 문제죠. 따라서 밑면의 원의 원주, 밑면의 원의 원주와 이 부채꼴 호의 길이 같다. 그죠? 얼마입니까? 반지름이 3이니까 호의 길이가 6파이죠. 그러면 계산이 바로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는요, 2분의 1에 자 호의 길이 9에다가 그죠? 호의 길이 6파이에다가 저기 모선 길이 9 곱하면 되고요. 그 다음 밑면의 원의 반지름은 반지름이 3이니까 9파이가 되겠죠. 요게 바로 원뿔의 겉넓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약분하면 3이니까 이거 27파이죠. 그 다음 요거는 9파이네요. 예, 더해주면 얼마다? 36파이가 되겠습니다. 단위가 없기 때문에 단위는 따로 쓰지 않고요. 정답 몇 번? 4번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밑면의 원주와 부채꼴의 호의 길이 같기 때문에 뭐 중심각 크기도 여러분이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중심각 크기를 만약 물었다 그러면은, 그죠? 저 문제에서 중심각 크기를 물었다 그러면 L이 6파이가 바로 9세타죠. 그러니까 9세타가 6파이다. 그래서 세타는 3분의 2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3분의 2파이 몇 도입니까? 예, 3분의 2파이 60도니까 120도짜리입니다. 120도짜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29번 보시면 중심이 O이고 반지름 길이가 루트 3인 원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 원의 서로 다른 두 점 AB에 대해서 부채꼴 OAB 넓이가 2분의 파일 때 부채꼴의 중심과 현 AB 사이 거리는, 자, 우리 활꼴, 현 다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죠. 여기 원이 이렇게 원의 중심이 있고요. 원은 제가 미리 그려놨고요. 그 원과 서로 다른 두 점 AB, 그러니까 여기가 뭐 여기가 A, 여기가 B 이렇게 합시다. 인위적으로요. 그려놓고, 그죠? 그 다음 부채꼴 OAB 넓이가 2분의 파이라고 나와 있고, 요 반지름 이게 O라고 하고요. 요거는 이제 반지름이 루트 3인 거 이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물어본 게 중심 O와 현 AB 사이 거리니까 현 AB가 어딥니까? 요겁니다. 요, 그죠? 요렇게 그은 거. 이게 현 AB죠. 그럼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점 O에서 직선 AB 사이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린 거죠. 수선의 발을 요 길이를 묻고 있습니다. 그죠? 요 뭐 수선의 발을 우리가 H라고 그러면 사실은 원의 중심 O와 현 AB 사이 거리니까 뭐 물어보는 거야? 여기서는 선분 OH 길이를 묻는 거죠. 바로 요게 되겠습니다. 그럼 중3 때 많이 봤던 그 원 문제에서 봤던 많이 많이 나왔던 문제가 되겠죠. 간단히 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뭐가 필요한가? 보시면은 요게 루트 3이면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의 관계를 좀 잘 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관계 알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느냐? 요 부채꼴 넓이 주어졌잖아요. 요 중심각 크기 같은 게 나올 겁니다. 아마 특수삼각형비 여러분이 기억했다. 아까 말씀드린 거 써먹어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부채꼴의 넓이를 식으로 한번 써보죠. 부채꼴 넓이. 부채꼴 OAB 넓이입니다. 그럼 이건 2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이 루트 3이고요. 중심각 크기 세타를 하면 되죠. 그게 얼마입니까? 그게 2분의 파이입니다. 2분의 파이. 그러면 2분의 1은 뭐 생략하면 되니까요. 세타가 바로 루트 3분의 파이가 되겠어요. 루트 3분의 파이. 그쵸? 자, 그러면 2분의 1 RL을 하면 되니까